여러분들은 큐브 맞추는 방법이 많이 많이 궁금하셨을 겁니다. 일단은요, 큐브를 마음대로 막 섞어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미 섞여있는 상태니까 저는 그냥 이, 이, 이 상태로 시작할게요. 그 다음에 노란색 센터 조각을 찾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가면서 데이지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데이지 모양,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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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데이지 모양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데이지 모양 공식 없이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엣지 조각 중에서 이렇게 센터 조각 맞는 거를 잡고 두 번을 돌려, 맞는 걸 잡고 두 번, 두 번, 두 번 돌려주시면 이렇게 밑에 십자가가 생기시고, 이렇게 엣지 조각 위에 센터 조각 다 맞으셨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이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이 단계는요, 이 단계는 T자를 맞추는 건데요. 여기에서 여기 이렇게 여기 엣지 조각 중에서 노란색 안 들어간 엣지 조각을 찾아오시고, 여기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센터 조각 위에, 아니 여기 센터 조각이 여기 엣지 조각 위에 있는 색깔과 맞으시는지 보시고, 여기 엣지 조각 옆에 있는 거, 여기 옆에 있는 왼쪽이나 오른쪽에 있는 거랑 같은 것인지 한번 봐주세요. 그러면 맞으시면 올돌네 공식 그러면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걸 맞고 여기 오른쪽이랑 맞죠? 올돌네 해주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한번, 근데 위에 이거랑 맞는 게 없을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여기 가운데 껴있는 건데 여기에서 올, 아니, 올돌네를 한번 하시면 이렇게 위로 올라옵니다. 여기에서 또 올돌네 해주시고, 여기에서 이걸 잡고 또 올돌네 해주시면 이렇게 T자가 다 순식간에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바로 삼 단계 넘어가 볼게요. 일 층, 이 층 맞추는 건데, 여기 여기 코너 조각에서 코너 조각 여기 하얀색 들어간 코너 조각, 하얀색이 여기 옆에 들어간 코너 조각, 하얀색이 위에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 맞는 건지 보고, 여기에도 맞는 건지 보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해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아, 여기 위에 있네요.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위에 있는 거를 이렇게 맞는 거를 보고 돌돌 돌네 돌돌 올돌네를 한번 해주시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데 여기, 여기로 와야 되는데 이렇게 됐죠. 이럴 때는 꺾어서 돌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러지 마시고 여기에서 한 번 더 돌돌 돌네 돌돌 올돌네를 해주시면 여기 위로 올라옵니다. 여기에서 또 를 하시면 되겠죠? 여기 또 위에 있네. 여기 밑에 있는 경우는 여기 이렇게 바꿔치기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뭐야 왜 없지? 아, 제가 조금 잘못했네요. 아이씨, 지금 여기 아까 그 올돌네 할 때 망가져서 이렇게 망가지시면 다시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됐고, 마지막으로 마지막 도롤도네입니다. 도롤도네 돌돌 올돌네 해주시면 이렇게 밑에 흰색이 다 맞으실 거고 일 층, 이 층 다 맞으셨을 겁니다. 바로 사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사 단계는 윗면 십자가를 맞추는 건데요. 돌, 십, 네 반돌을 몇 번 반복하세요. 돌, 올, 시, 네, 반, 돌. 지금 안 되는데 다시 돌, 올, 시, 네, 반, 돌을 해주시면 위에 십자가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대포를 맞추는 것입니다. 대포 모양 이거 지금 여섯 시, 아, 일단 돌리다 보면 이렇게 여섯 시, 아홉 시에 맞는 거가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근데 예외 케이스가 또 있어요. 예외 케이스는 건너편이 맞는 경우인데요. 건너편이 맞는 경우, 경우에 사람들은 지금 기다려주세요. 지금 여기 여섯 시, 아홉 시에 맞는 사람들을 설명하고 있거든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그건. 자, 일단은요. 네돌, 올돌, 네돌돌, 올돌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대포가 다 맞으셨을 거예요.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이렇게 대포가 다 됐는데요. 여섯 시, 아홉 시에 두고 하셔야 돼요. 자, 이제 예외 케이스 설명해 드릴 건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건너편이 맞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그냥 여기에서 열두 시, 여섯 시에 두고 네돌, 올돌, 네돌돌, 올돌을 해주시면 이렇게 됐는데요. 안 됐으니까 여기에서 세 번을 왼쪽으로 돌려주시고 한 번을 돌려주면 여섯 시, 아홉 시에 맞고 네돌, 올돌, 네돌돌, 올돌을 해주시면 이렇게 대포가 다 맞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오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오 단계는 윗면을 싹 다 맞추는 U자 공식 작업인데요. 여기 위에 노란색 센터를 보고 그대로 따라 해요. 이렇게 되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되지 않는 경우도 있으신데요. 일단은 최대한 몰려있는 쪽을 왼쪽에 두고 해주셔야 됩니다. 왼쪽 위에 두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되고요. 왼쪽 위에 두시고 이렇게 되셨으면 여기랑 여기랑 똑같은데 어떻게 하냐면 시계 방향으로 한번 꺾어 돌리면 여기 위에 노란색이 오니까 맞는 거를 왼쪽 아래에 두고 일자 공식을 한 번 더 하시면 윗면이 싹 다 됩니다. 그 다음엔요, 여기 이렇게요. 여기, 여기 맞는 거 보고요. 칠 단계를 진행을 하도록 할 건데, 아, 육 단계죠. 아, 죄송합니다. 자, 이제는요, 여기에서 이렇게 맞는 거, 여기 대포 사이에 맞는 거를 보고 점 공식 진행할 건데요. 점 공식은 저도 의미는 잘 몰라요. 여기 점, 여기 점 찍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저는 이렇게 한 방에 됐는데 여러분들은 점 공식을 몇 번 반복을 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 맞는 게 아예 없을 때는 아무데나 보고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제 큐브를 맞추실 수 있겠죠? 끝! 아, 참고로 제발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맘골 구독 눌러.